피해자가 오토바이를 타고 교차로에서 이렇게 유턴을 시도하고 있었는데 가해 차량이 맞은편에서 오던 중에 황색 신호에도 멈추지 않고 교차로에 그대로 진입해서 피해자가 충돌사고 후에 사망한 사례입니다. 한편 이 피해자의 유가족들은 사고로 인해서 아주 심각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고요. 사건이 오래 진행되기보다는 신속하게 끝나기를 희망하고 있었습니다. 손해액을 유리하게 산정하면서 동시에 사건을 신속하게 끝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법률사무소는 먼저 사고 경위를 신속하게 파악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사고 당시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을 입수해서 분석하는 한편 사고가 발생한 현장의 지도와 신호체계를 확인하고요. 또 관련 형사사건에 기록된 수사 내용을 확인하였습니다. 가해 차량이 반대편에서 교차로에 진입하기 약 30m 전에 이미 신호가 황색 신호로 바뀌었고요. 가해 차량이 제한 속도를 만약에 준수했다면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 충분히 정지할 수 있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또 피해 오토바이는 맞은편 교차로 신호가 적색 좌회전 신호였기 때문에 맞은편의 가해 차량이 좌회전을 하지 직진할 것으로는 예상하지 못하였다. 그래서 안전하게 유턴을 시도했다. 이런 것들을 입증했습니다. 소송을 진행하면서 주장을 입증함과 동시에 상대 보험사와 협의를 진행해서 소송 과정 중간에 보험사로 하여금 피해자에게 약 3억 1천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게 하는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